부르러 왔다. 아멘. 예. 기다리지 않는 이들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우리 친구들. 네, 지금 많이 접속해줬네요. 동시 시청자 수가 역대급을 찍은 것 같습니다. 배가 고파요가 예은이었죠? 예은이 맞니? 네, 예은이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4장 8절. 네, 예은이가 아니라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제가 이 영상을 또 계속 찍으면서 제가 이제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 예배를 제가 제 스스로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은, 저는 분명 웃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스스로가 이제 생각하는 저의 표정이 밝은 얼굴로 내가 최대한 설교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해요. 네. 너무 무뚝뚝하고 이게 정색하는 얼굴보다 조금 더 밝은 얼굴로 설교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찍습니다. 이렇게 앞에 영상 카메라에 서는데, 근데 이 영상을 확인하면은 되게 심각해요. 항상 볼 때마다 너무 심각해. <laughs> 제가 이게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가 어서와. 준석이니 가인이니? 준석이 hi. 네, 많이 왔네 오늘. 네, 준석이 어서 오고. 그 뭐냐? 네, 그러니까 제가 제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나는 웃고 있는 얼굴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비춰지는 얼굴은 되게 무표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좀 더 웃는 얼굴을 하려면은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한 좀 몇 배는 더 웃는, 그래? 한덕형 아이디가 예은이고 배가 고파요는 그럼 누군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한덕형 아이디어 들어온 게 예은이구나. 네. 배고프다. 네. 그래서 이게 제 얼굴이 생각보다 더 무표정하구나. 내가 웃는 얼굴을 보여주려면은 정말 엄청나게 더 웃는 느낌으로 표정을 지어야 보는 사람에게 웃는 얼굴이 전달되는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일 아침에 여러분 일어나기 얼마나 힘들어요 요즘에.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많은 친구들이 와줬는데, 그래서 또 무뚝뚝하고 이게 정색하는 얼굴로 설교를 하고 있으면은 얼마나 보기 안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웃는 것을 신경 쓰려고 일부러 지금 제 얼굴을 앞에 볼 수 있도록 모니터를 뒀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표정이 심각해진다, 무거워진다 하면은 댓글로 전사님 뭐 하세요? 표정이 심각해요 라고 이렇게 댓글을 적어주세요. 제가 최대한 웃는 얼굴로 얼굴의 근육이 쓰면서 평소에 주중에 말할 일이 없다 보니까 더 얼굴이 굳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래서 최대한 웃는 얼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목요일에 우리 수능이 있었죠. 우리 고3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뭐 수능과 관계없는 그 진로가 상관이 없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12년의 학업을 마치는 그 시험을 잘 마무리했다는 의미로 우리 함께 박수 쳐볼까요? 저 혼자 친 거 아니죠? 네. 2020년 이제 세계가 코로나로 떠들썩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사실 지금까지도 그 코로나의 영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어김없이 변함없이 시간은 성실하게 달려서 벌써 12월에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네. <laughs> 믿기지가 않아요. 12월이라는 사실이. 벌써 연말을 맞이했다는 사실이 다른 때보다 더 믿겨지지 않습니다. 네, 코로나와 함께 시간이 흐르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은 이런 아랑곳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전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림절 초도 하나, 둘, 두 개를 밝혔고요. 대림절 뜻이 뭐라고 했었죠? 아, 네. 대부분 잘 말해줬는데요. 또 이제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해 드리면은 기다릴 대자에 임할 임, 임하기를 기다리는 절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절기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은 이제 4주 후에 성탄절이 있잖아요. 달력을 보시면은 봐봐요, 여기. 여러분에게 마우스 포인터가 안 보이겠군요. 네. 25일에 성탄절이 있죠. 그래서 이 성탄절을 기점으로 4주 전 해서 이렇게 대림절을 저희가 지킵니다. 그래서 대림절 첫째 주일이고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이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마치 산타클로스의 선물을 기다리는 아이들처럼 모든 아이들이 그 기다리는 거잖아요. 산타클로스의 선물. 물론 그 산타가 산타가 아니라는 사실은 유치원쯤에 알게 되지만, 네, 그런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겨하고 기다리고 환영을 했을까?
네, 이 땅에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왕이라고 하니까 모두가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연약한 인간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시는 왕이라는데, 사랑의 왕이시라는데, 평화의 왕이시라는데 누가 싫어했겠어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환영한 것은 아닙니다. 더 자세히 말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환영했던 이들은 얼마 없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아요? 왜 누가 사랑의 왕으로 오신다는데, 평화의 왕으로 오신다는데 왜 누가 예수님의 오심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환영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 이런 의문이 듭니다. 네, 예수님의 오심을 거부하는 이들, 빛의 오심을 거부하는 이들이 누구겠어요? 네, 어둠을 원하는 자들이겠죠. 네, 어둠이 사라지게 되니까, 빛이 오는 순간 어둠은 힘을 잃게 되니까 그 어둠이 유지되길 원하는 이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반기지 않았을 거예요. 그 중에 여러 지도자 그룹이 있지만 종교 지도자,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 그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사진을 보시면은 Passion of Christ에 있는 한 장면인데, 좀 너무 이게 약간 딱 봐도 악한 캐릭터처럼 생겼죠? 지난주에 설교하는 제 표정 같네요. 네, 이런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지 않았던 이런 바리새인과 제사장들, 이런 종교 그룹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상한 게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가르치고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왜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성경에서 예비되었던 예수님이 오신다는데 왜 예수님을 거부했을까? 왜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을까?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의 힘은 아주 아주 막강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이 이스라엘은 유대교가 국교인 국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유대교의 지도자들, 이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는 힘이 아주 막강합니다. 단순히 이렇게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정치인처럼 이 사회와 국가 사업에도 영향을 미칠 만큼 종교 지도자들의 힘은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종교인과는 전혀 달라요. 종교인이면서 동시에 정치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막강한 힘을 발휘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또 힘이 막강한 것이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들에게는 사람을 분류하는 권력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사람을 분류하는 권력. 사람을 분류하는 권력이란 무엇일까?
네, 바로 그 힘은 무엇이냐? 사람들을 죄인과 의인으로 나누는 그 권한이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이 있을 때 누군가를 의인으로 칭하고 이 의인의 테두리에 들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죄인으로 낙인을 찍는 거예요. 네, 이 죄인과 의인으로 나누는 힘, 누군가를 죄인으로 칭하고 누군가를 의인으로 칭하는 그 힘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니, 왜 죄인을 죄인이라 부르는 게 뭐 나쁜 건가요? 범법자잖아요. 죄를 범했으면은 죄인이라고 부르는 게 맞죠. 죄인과 의인은 다른데 어떻게 죄인을 죄인이라고 불러야지 어떡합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좀 더 자세히를 살펴보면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이 성경에 있는 율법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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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613가지의 율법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613가지의 목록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떻게 돼 있느냐? 뒤에 글씨가 잘 안 보네요. 제 앞에 둘게요. 네. 이거 이거 해라 라는 율법이 365가지, 그리고 이거 이거 하지 마라 라는 율법이 248가지, 이렇게 해서 총 613개의 율법이 있었어요. 이거 이거 해라 라는 게 365고 하지 마라 라는 게 248개예요. 네, 엄청나게 많죠. 일단 이거를 피해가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네, 이런 율법의 개수가 아주 어마어마하니까. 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한 가지 더 고려해야 할 게 있어요. 사실 한국은 한글이 국어로 지정돼 있죠. 표준어가 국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잘 다들 이제 웬만하면은 문맹률이 매우 낮아요. 네, 그래서 한글을 쓰고 말하고 듣는 이런 일들이 어른 세대, 아주 아주 옛 세대에게는 뭐 학교를 다니지 못한 분들에게는 이런 언어를 쓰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어르신들 가운데는 종종 있긴 하지만, 사실 한국에서 태어나서 자란다면은 정규 과정 안에서 이 한글을 떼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이에요. 하지만 2000년 전에는 다릅니다. 2000년 전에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쓰고 있는 그 히브리어를 쓰고 말하고 읽을 줄 아는 이 세 가지를 다 할 줄 아는 사람의 인구가 100명 중에 10명, 100명 중에 10명도 아니고 100명 중에 5명밖에 안 됐었다고 해요. 네.
그렇다면 이 글을 읽을 줄 아는 100명 중에 5명은 율법을 읽을 수 있었을까요? 네, 사실 안타깝게도 그것도 안 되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2000년 전이에요. 그때 당시에 만약에 내가 율법 223번의 내용이 궁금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이버로 쳐요? 안 되죠. 유튜브에 검색을 해봐요? 네, 나올 리가 없죠. 있지가 않으니까. 그렇다 사전이 있겠어요? 네, 당연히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그들이 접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책이 없었던 시대입니다. 종이 쪼가리로 이렇게 굴러다니는 것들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종이 쪼가리라고 해서 이 종이가 하찮은 게 결코 아닙니다. 인류는 500년 전에 종이를 얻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음대로 쓰는 이 종이는 인쇄혁명의 이후예요. 500년 전의 일이에요. 그 500년 전에 이 사람들은 이런 종이라는 것을 어떻게 썼을까? 무엇을 통해 종이를 만들었을까? 바로 동물의 가죽을 이용했습니다. 이런 소나 양의 가죽을 이용해서 그 가죽을 말린 다음에 거기를 이제 종이로 사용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소 한 마리에서 얻을 수 있는 종이의 양이 몇 페이지냐? A4로 종이로 3장이 나왔다고 해요. 소 한 마리 잡으면은 이 종이가 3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이가 얼마나 귀하겠어요. 요즘에 A4 용지 뭐 10원, 20원도 안 하겠지만 그 당시에 종이 한 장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값을 치러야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300페이지 책을 구한다라고 한다면은 동물 100마리의 가죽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종이를 막 쓰는 것처럼 이런 문화를 전혀 상상할 수 없던 시절이에요. 근데 그런 귀한 종이에 편지를 쓴다? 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아주 아주 중요한 국가 문서를 쓴다거나 어떤 공문서만 썼겠죠? 그리고 그것도 아주 귀한 거기 때문에 함축해서 쓸데없는 말을 최대한 줄여서 그 종이에 썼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500년 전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500년 전에 이랬는데 1500년 전에는 어느 정도였겠어요? 당연히 종이가 더욱더 귀한 거겠죠? 그러면은 그 중에 그 글을 아는 사람이 100명 중에 5명인데 그 100명 중에 5명이 이 율법의 종이를 가지고 있었을 확률이 얼마나 됐을까요? 누군가 이 종이의 율법에 쓰인 그 종이를 613가지의 그 율법에 다 적힌 종이를 가지고 있었던 일반 유대인이 있었을까요? 네. 그 율법을 지키고 싶어도 그 율법의 내용을 모르는 사람들이 허다했을 거예요. 기껏해야 말로에서 말로 전해지는 그 율법을 들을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게 죄인으로 낙인이 찍히게 쉬운 사회입니다. 죄인으로 낙인이 찍히게 되면 네, 부정하다고 여겨집니다. 네. 소위 뭐 우리 문화에서도 하는 말인데 뭐 부정 탄다고 이런 말을 하죠. 네. 부정하다고 여겨지면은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유대인들은 그 죄인이라고 낙인 찍힌 유대인들과 섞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놀라운 것은 오늘날에도 그 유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이들은 만약에 인도를 걸어가고 있어요. 인도를 걸어가다가 저 맞은편에 딱 겉모습을 봤을 때, 아, 저 사람 유대교인이 아니다. 이방인이다. 이방인인 것처럼 보일 때 어떻게 하냐? 그 걷고 있는 그 인도에서 잠시 내려가, 차도로 내려가요. 그러고 지나간 다음에 다시 인도로 올라가요. 그만큼 네, 오늘날에도 이 이방인과 섞이기 싫어하는, 이 죄인들과 섞이기 싫어하는, 그 부정을 타는 것을 싫어하는 유대인들은 이 정도로 네, 섞이기 싫어합니다. 그만큼 이제 율법을 지킨다는 유대인들은 죄인과 섞이지 않으려고 하고 말을 섞지 않으려고 하고 그 말이 들려도 대답을 하지 않고 같이 섞여서 밥을 먹는다는 것은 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그 부정한 자들과 같이 밥을 먹어요? 그건 충격적이고 아주 그들에게는 끔찍한 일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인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 그 일 중에 하나가 바로 그들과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하며 수다를 떠신 거예요. 그들의 인생이 복되다라고 선언하신 거죠. 유대교로부터 사회로부터 죄인으로 낙인 찍힌 그들에게, 죄인이라 부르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너희는 복이 있다 라고 그 얘기를 하러 오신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그러셨다라는 거죠. 율법은 그들을 보고 죄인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즐기셨어요. 율법은 그들을 만지지 말라 하고 율법은 그들을 멀리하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 곁에 오셔서 그들의 손을 잡고 그들이 복되다, 그들의 삶이 복되다 라고 하셨어요. 사회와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을 죄인이라 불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 나의 형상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도 그런 예수님의 오심을 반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의인인데 왜 저 죄인이랑 나랑 동급으로 취급하는 거야? 나는 의인인데, 우리는 의인인데, 나만 의인인데, 나는 저들과 다른데 왜 나를 저들과 똑같이 취급을 하는 거지? 난 저들과 다른데? 왜 저 예수라는 사람은 왜 이 사회가 인정하는 지도자들을 안 만나고 왜 죄인이라고 불리는 저런 불편한 사람들하고만 섞이는 건지, 네, 이러한 불편한 마음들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 우리 인간의 본성에 깊이 닿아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우위에 있고 싶어 하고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여기고 싶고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싶은 그 인간의 본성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네, 지난 11월 25일에 한 이제 에타, 에브리타임이라고 하죠. 이제 에브리타임이라는 어플에는 각각의 여러 대학교들을 들어갈 수 있고 그 대학교의 시간표를 적거나 이런 어플인데 거기에는 그 대학교마다 익명의 게시판이 있어요. 익명의 게시판이 있는데 거기 한 올라온 글입니다. 누군가 받은 문자를 캡처해서 올렸는데 음식 배달을 위해서 이제 해당 학교에 배달을 간 거예요. 근데 학교가 이제 요즘 코로나다 보니까 외부인 출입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려와 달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이제 앞에 있는 것 같은 답장이 돌아온 거죠. 예. 못 배워 처먹었냐, 뭐 그냥 배달해서 치여서 죽어라, 막 이런 식으로 저주를 하는, 말도 안 되는 이 비난을 하는 말을 문자로 보냈다고 해요. 사람이 사람에게. 이런 편견. 사실 배달 일을 했을 뿐인데 이 사람이 배운 사람인지 못 배운 사람인지는 어떻게 알까요? 못 배운 사람이라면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도 될까요? 네. 편견이 있는 거죠. 바로 이런 편견이 차별을 만들어내요. 차별은 그 사람을 동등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사실 돈 주고 산 것은 음식이지 사람이 아닌데, 배달을 한 사람이 산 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대하는 거죠. 이런 일들을 바로 차별이라고 합니다. 무슨 일을 하는지가 아니라, 아니, 무슨 일을 하는지뿐만 아니라 이런 차별은 어디에 사는지 혹은 어떤 학교를 다니는지 등을 통해서도 우리 인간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차별을 하려고 합니다. 차별을 우리 기독교 신앙의 눈으로 본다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가치 있고 존엄하다는 그 사실을 부정하고 거부하는 행동들이에요. 네. 기독교 신앙에서 본다면 차별이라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 가치와 그 존엄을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 사람에게 등급을 매고 누군가를 하등하게 여기고 자신을 우월하게 만드는 것. 자기를 우월하게 만들고 싶어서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네, 이러한 행동들은 자신의 존재가 약하고 희미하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가 불안하기 때문에 자신의 그 연약한 존재를 조금이라도 더 두드러지게 보이기 위해 남들을 깎아내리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존재, 그 당시의 의인들, 그 죄인들과 함께 있었던 예수님의 존재가 의인들에게는 얼마나 불편했을까요? 나는 의인인데, 내가 의인인데, 나만 의인인데 왜 저 죄인들을 보고 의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지, 왜 저 죄인들도 복되다고 하는지, 왜 저 죄인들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지 그 당시의 의인들은 불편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던 이들, 아니 예수님을 거부하던 이들, 예수님의 오심을 반대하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자신만이 하나님의 형상이라 여기고 싶던 이들, 죄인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고 싶지 않던 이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던, 예수님의 오심을 거부하던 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죄인으로 차별당하는 이들의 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 죄인으로 낙인 찍히고 차별을 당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곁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어울리며 그들 또한 동등한 사람이라고 의인이라고 여겼기에 그 당시의 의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곁에 계십니다. 동등한 사람임에도, 동등한 하나님의 형상임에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들의 곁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곁에서 우리를 오라 하십니다. 그 자리로 오시는 예수님의 곁에 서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곁에 서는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복되다 하신 하나님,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라 부르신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보고 손을 잡아주신 하나님, 우리의 곁에 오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먹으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즐거움을 나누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수다를 떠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곁에 오셔서 우리를 복되다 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먹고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게 바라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차별을 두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동등하다는 것을 부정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사람이라는 것을 부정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곁에 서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 곁에 서길 원합니다. 우리의 그 자리에, 우리의 빈자리에 힘있고 권력을 쥐고 있고 인기 있는 이들을 두려고 하기보다 이 사회가 낙인 찍는, 이 사회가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그들의 곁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손가락질하는 그 손가락을 향해 그 손을 거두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서서 주님이 오시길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 안에서 깊게 믿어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예배를 모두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